여러분, 양치질 하다가 칫솔에 붉은 피가 묻어 있으면 마음이 덜컥 내려앉죠. 혹시 큰 병이 아닌가? 내 잇몸이 왜 이러나? 걱정이 앞서실 거예요. 특히 우리 시니어 분들께서는 나이 들면서 잇몸이 약해지다 보니 이런 경험을 자주 하시죠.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오늘은 잇몸에서 피가 날 때 집에서 간단히 관리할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과 시니어 분들께 꼭 맞춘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잇몸 건강에 자신감이 생기고 웃을 때 당당해질 수 있을 거예요. 자, 메모 준비하셨죠? 지금 바로 시작해 봅시다. 잇몸에서 피가 나는 이유 속 시원히 알려드릴게요. 잇몸에서 피가 나는 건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경고 신호예요. 몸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봐, 내 잇몸 좀 봐줘. 가장 흔한 원인은 바로 입안의 세균이에요. 치아와 잇몸이 만나는 틈새는 세균들이 아주 좋아하는 장소죠. 음식물 찌꺼기가 살짝이라도 끼면 세균들이 몰려들어서 잇몸에 염증을 일으켜요. 염증이 생기면 잇몸이 붓고 혈관이 약해지면서 칫솔로 살짝 스치기만 해도 피가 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김영자 할머니께서 저한테 하소연하셨어요. 요즘 양치질 할 때마다 칫솔이 빨갛게 물들어서 혹시 큰 병 아니냐고 걱정하셨죠. 사실 이런 일은 시니어 분들께 정말 흔해요. 나이 들면서 잇몸이 약해지면 염증이 쉽게 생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방법으로 충분히 건강한 잇몸을 되찾을 수 있답니다. 그럼 이제부터 잇몸 출혈을 잡는 방법을 하나씩 알아볼게요. 궁금하신 분들 귀 쫑긋 세우세요. 잇몸에서 피가 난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잇몸에서 피가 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당황하지 않는 거예요. 한두 번 피가 났다고 해서 바로 큰 병은 아니에요. 하지만 자주 반복되거나 붓고 아프다면 주의가 필요하죠. 1. 양치질 절대 멈추지 마세요. 피가 난다고 양치질을 피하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절대 안 되는 행동이에요. 오히려 피가 날수록 더 꼼꼼히 양치질해야 해요. 왜냐하면 잇몸 출혈의 주범은 세균이거든요. 음식물 찌꺼기가 잇몸 사이에 남아있으면 세균이 더 빨리 번식해요. 그러니까 피가 나도 참고 부드러운 칫솔로 구석구석 닦아주세요. 이수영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잇몸에서 피가 나니까 양치질을 살살 했는데도 피가 계속 났대요. 치과에 갔더니 칫솔질을 너무 약하게 해서 세균이 그대로 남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치과 선생님이 부드럽게 하지만 꼼꼼히 닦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그 뒤로 피가 훨씬 덜 났다고 하시더라고요. 2. 칫솔 제대로 골라야죠. 시니어 분들께는 부드러운 칫솔모를 가진 칫솔을 강력 추천드려요. 칫솔모가 너무 단단하면 잇몸을 자극해서 출혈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어요. 칫솔모 끝이 둥글고 부드러운 제품을 골라보세요. 그리고 칫솔은 3개월마다 꼭 새 걸로 바꿔주세요. 낡은 칫솔은 세균 덩어리나 다름없거든요. 3. 치실과 치간 칫솔로 구석구석 청소. 양치질만으로는 치아 사이사이를 완벽히 청소하기 어려워요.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사용하면 음식물 찌꺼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죠. 특히 임플란트나 틀니가 있으신 분들께 치간 칫솔은 정말 필수예요. 박정희 할머니는 치실이 처음엔 어색했대요. 하지만 한 달 정도 꾸준히 사용하니까 잇몸 출혈이 확 줄었다고 하셨어요. 작은 습관 하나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으니 꼭 시도해 보세요. 4. 전동 칫솔 시니어에게도 좋을까? 요즘 전동 칫솔을 쓰시는 분들도 많죠. 전동 칫솔은 손이 덜 가니 편리하지만 시니어 분들께는 부드러운 모드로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 너무 강한 진동은 잇몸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김민수 할아버지는 전동 칫솔로 바꾼 뒤 손목 힘을 덜 쓰고도 깨끗이 닦을 수 있어서 만족하신다고 하셨어요. 집에서 세균 잡는 실용적인 꿀팁. 양치질 외에도 집에서 잇몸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치과에서 추천하는 약제와 생활 속 팁을 알려드릴게요. 클로르헥시딘 가글액 이렇게 써보세요. 치과에서 자주 쓰는 약제 중 하나가 클로르헥시딘 가글액이에요. 약국에서 헥사메딘이라는 이름으로 1만 원 내외에 쉽게 구할 수 있죠. 이 약은 세균을 서서히 줄여주고 잇몸과 치아에 오래 붙어서 효과를 내는 게 특징이에요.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 약병 뚜껑에 눈금이 있죠. 그 눈금의 절반 약 10ml를 물 한 컵에 섞어서 30초 정도 가글한 뒤 뱉으시면 돼요. 특히 출혈이 심한 부위가 있다면 치간 칫솔에 이 용액을 묻혀 집중적으로 닦아주세요. 원액을 사용해도 괜찮지만 자극이 세다면 물에 희석해서 쓰세요. 최순자 할머니는 이 가글액을 한 달 넘게 썼더니 이빨이 살짝 노래졌대요. 치과에서 적당히 쓰라고 조언받고 이제는 일주일만 쓰고 멈춘다고 하시더라고요. 클로르헥시딘 사용 시 주의사항. 이 가글액은 효과가 강력해서 너무 오래 쓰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입안의 정상 세균까지 줄어들면 치석이 더 잘 끼거나 이빨이 착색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심할 때만 12주 사용하고 이후에는 양치질과 치실로 관리하는 게 좋아요. 소금물 가글 간단하지만 효과적. 클로르헥시딘 외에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따뜻한 물 한 컵에 소금 한 티스푼을 녹여서 30초 정도 가글하면 세균을 줄이는 데 도움이 돼요. 단 너무 짜지 않게 소금을 적당히 넣으세요. 이영희 할머니는 소금물 가글을 매일 저녁 하시는데 잇몸 붓기가 확 줄었다고 하셨어요. 시니어의 다양한 상황별 잇몸 관리. 시니어 분들마다 생활 환경이 다르죠. 특히 건강 상태나 사용하는 치아 보조기구에 따라 잇몸 관리법도 달라질 수 있어요. 당뇨병이 있는 분들의 잇몸 관리. 당뇨병이 있으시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잇몸 염증이 더 쉽게 생겨요. 최민수 할아버지는 당뇨병 때문에 잇몸 출혈이 심했는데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받고 치간 칫솔과 가글액을 꾸준히 사용했어요. 혈당 관리와 함께 잇몸 관리를 병행하니 지금은 잇몸이 훨씬 튼튼해졌답니다. 틀니 사용자 이렇게 관리하세요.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틀니와 잇몸 사이에 음식물이 끼기 쉬워요. 이경자 할머니는 틀니를 쓰시는데 틀니를 빼고 깨끗이 세척한 뒤 치간 칫솔과 가글액으로 잇몸을 관리했어요. 그 결과 잇몸 염증이 줄고 틀니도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셨죠. 약 복용이 잇몸에 미치는 영향. 혈압약이나 항응고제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잇몸이 더 쉽게 붓거나 피가 날 수 있어요. 박영수 할아버지는 혈압약 때문에 잇몸이 민감해졌었는데 치과에서 약 복용 시간을 조정하고 정기적인 스케일링을 받으면서 잇몸 상태가 많이 좋아졌답니다. 약을 드시는 분들은 치과 의사와 상담해서 맞춤 관리법을 알아보세요. 잇몸 건강이 중요한 이유. 잇몸에서 피가 나는 걸 그냥 두면 염증이 치은염에서 치주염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치주염은 잇몸뼈를 녹여서 이를 흔들리게 하고 심하면 이를 잃을 수도 있죠. 이걸 흔히 풍치라고 부른답니다. 특히 임플란트를 계획하시는 분들은 잇몸 건강이 정말 중요해요. 잇몸이 약하면 뼈이식 같은 복잡한 치료가 필요하고 치료 비용과 시간이 더 들죠. 평소에 관리를 잘하면 이런 번거로운 치료를 피할 수 있답니다. 김철수 할아버지의 사례를 들어볼게요. 김할아버지는 70세인데 몇 년 전부터 잇몸에서 피가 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이를 흔들릴 정도로 심해졌죠. 치과에서 치주염 초기 진단을 받고 양치질 습관을 바꾸고 치간 칫솔과 가글액을 사용했어요. 3개월 뒤에는 잇몸이 단단해지고 피도 거의 안 났답니다.
치과 방문 언제가 적기일까? 잇몸 출혈이 12주 이상 계속되거나 잇몸이 붓고 통증이 있다면 지체하지 말고 치과를 방문하세요. 치과에서는 스케일링이나 깊은 세균 제거 치료로 잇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정기 검진도 정말 중요해요. 6개월에 한 번 치과에 가서 잇몸과 치아 상태를 확인하면 큰 문제를 미리 예방할 수 있죠. 특히 시니어 분들은 잇몸이 약해질 수 있으니 정기 검진이 필수랍니다. 영양과 잇몸 건강의 관계. 잇몸 건강은 입안 관리뿐 아니라 먹는 음식에도 영향을 받아요. 비타민 C와 D가 부족하면 잇몸이 약해질 수 있거든요. 비타민 C, 잇몸의 친구. 비타민 C는 잇몸 염증을 줄이고 조직을 튼튼하게 해줘요. 귤, 브로콜리, 키위 같은 음식을 매일 조금씩 드셔보세요. 최옥순 할머니는 매일 귤 2개를 드시면서 잇몸 붓기가 줄었다고 하셨어요. 비타민 D와 칼슘. 비타민 D는 뼈와 잇몸을 튼튼하게 해줘요. 햇볕을 1015분 쬐거나 고등어, 멸치 같은 음식을 드셔보세요. 칼슘도 잊지 마세요. 우유나 멸치를 꾸준히 드시면 잇몸뼈가 튼튼해진답니다. 일상 속 잇몸 건강 습관. 마지막으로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들을 공유할게요. 물로 입 헹구기. 식사 후 물로 입을 헹구면 음식물 찌꺼기가 덜 끼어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습관이에요. 단단한 음식으로 잇몸 운동. 사과나 당근 같은 음식을 적당히 씹으면 잇몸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잇몸 마사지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죠. 금연으로 잇몸 지키기. 담배는 잇몸 염증의 큰 적이에요. 금연하면 잇몸 건강이 눈에 띄게 나아진답니다. 스트레스 관리하기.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려 잇몸 문제를 키울 수 있어요. 가벼운 산책, 명상 또는 좋아하는 음악 듣기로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충분한 수면. 잘 자는 것도 잇몸 건강에 좋아요. 수면 중에 몸이 회복되면서 잇몸 염증도 줄어들 수 있거든요. 마무리. 여러분, 잇몸에서 피가 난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실용적인 방법들로 집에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답니다. 꼼꼼한 양치질, 치실과 치간 칫솔로 구석구석 청소, 클로르헥시딘 가글액으로 세균 잡기, 그리고 비타민 챙기기까지 이 모든 걸 실천하면 잇몸이 튼튼해지고 웃을 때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의 잇몸 관리 꿀팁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